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얼음공장입니다. 아, 오늘은 제가 평소에 좀 생각하던 이슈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음, 대학교에 관한 거예요. 이런 거죠. 대학을 꼭 가야 되는가? 아니면 대학은 이제 안 가도 되는가? 세상이 많이 바뀌었다고들 해요. 많은 분들이 뭐 요새 대학은 필수가 아니다. 더 이상 필요가 없다. 가서 하는 게 없다. 그러니까 결론은 지금 수많은 학생들과 수많은 학부모님들이 시간과 돈을 낭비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왜냐면 사실은 대학을 안 가고도 잘 된 분들이 많이 있고 대학을 나와서도 뭔가 원하는 일을 찾지 못하는 분들이 너무 많기 때문이 아닐까 싶긴 해요. 안타깝지만 있긴 있죠, 그런 분들이. 저도 인정은 하는데요. 어, 제 주장을 일단 간략하게 먼저 말씀을 드리면요. 전 대학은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은 대학교에 대한 기억이 어떠세요? 어, 대학교에서 뭘 하셨어요? 요새 대학을 갈 필요가 없다는 주요 내용이 이거죠. 대학을 나와도 할 일이 없다. 그죠? 근데 여러분, 음, 이거를 꼭 생각을 해봐야 돼요. 여러분은 대학을 왜 가셨어요? 물론 이런 분들도 많죠. 그냥 남들 가니까. 고등학교 졸업하고 막막해서 뭐 이런 얘기도 많이 있는데, 그러니까 저는 그래도 대학은 꼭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왜 그러냐면 결론부터 얘기하자면 여러분, 대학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미래를 준비하는 곳, 아니면 뭔가 진, 진정성 있는 공부를 하는 곳, 뭐 이런 곳이어도 되는데 저는 다른 데가 아니라 대학에서만 꼭 해야 되는 일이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어, 바로 노는 거예요. 노는 거. 성인으로서 노는 거예요. 이게 특이하죠. 근데 저는 제가 만났던 학생들한테도 항상 그 얘기 해주거든요. 야, 놀아. 실컷 놀아. 하고 싶은 거 다 해봐. 이렇게 얘기를 해요. 왜냐면 잘 들어보세요. 우리나라 중고등학생들이 진정한 놀이, 진짜 놀 수가 있나요? 놀기만 하면 뭐라고 하잖아요. 노는 애들도 있죠. 근데 눈치를 보고 성인이 아니니까 하는 일이 똑같죠. 뭐 노래방 갔다가 피씨방 갔다가, 사실 저 요새 애들이 뭐하고 노는지 잘 모르거든요. 어쨌건 저는 세상이 바뀌었을진 몰라도 저 때는 자유롭지 않았거든요. 제 친구들을 보면. 그럼 여러분, 회사 들어간 다음에 어떻게 놀아요? 그쵸. 끝나고 회식을 하거나 퇴근하고 잠깐 취미생활을 하거나 주말에 잠깐 놀아야 돼요. 그죠? 그리고 회사 생활하다가 퇴사하면 어떻게 돼요? 백수예요, 백수. 노는 게 아니라 전전긍긍하죠. 여러분, 그러면 인간으로 태어나서 언제 놀 거예요? 대학생 때예요. 대학교 사 학년, 좀 길게는 육 년 동안 놀아야 돼요. 야, 웃기는 소리 하지 마라. 요새 대학생들 진짜 힘들다. 여러분, 이제 사회생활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렇죠. 그나마 대학 다닐 때가 그래도 노는 게 맞아요. 그때밖에 못 놀아요. 여행도 다니고 연애도 하고 내가 누군지 생각도 해보고 정신없이 술도 마셔보고 엠티도 가보고 어떤 학교 생활도 해보고 대표도 맡아보고.
그런 거예요. 근데 그게 왜 중요하냐? 여러분, 놀이의 중요성 아세요? 놀이의 중요성. 여러분, 동물의 왕국 같은 거 보면은 치타나 어떤 사자 새끼들이 뭐하고 놀아요? 네. 사냥을 따라하면서 놀잖아요. 인간은요, 자기 인생 평생 동안 필요한 거를 놀면서 배운다고 해요. 어릴 때 그렇고요. 그러면 성인이 되면 놀 필요가 없냐? 아니에요. 성인이 돼도 놀아야 돼요, 여러분. 그런데 우리는 놀 시간이 전혀 없죠. 항상 바빠요. 일단 중고등학교 때는 할 이유가 없고요. 중고등학교 때는 자기 생각 자체를 어떻게 현실로 실현하기가 좀 어렵잖아요. 공부를 해야 되니까. 자, 그리고 이제 대학에 갔습니다. 그러니까 대학을 간 다음에 비로소 자유의 몸이 되는 거잖아요. 뭔가 자기가 하고 싶은 것도 해볼 수가 있고요. 자기 생각도 실현해 볼 수 있고 계획도 짜볼 수 있고요. 그리고 한 행동에 책임도 져보고, 그러니까 결국엔 놀면서 이걸 깨우치겠죠. 내가 원하는 건 뭔가. 그러니까 저는 어, 대학교 때도 자기 생각이 없어서 아무 생각 없이 취직한다는 얘기를 쓰고 싶지 않아요. 왜냐면 여러분, 제가 제 채널의 특성상 직장 생활보다는 자기 사업을 하고 자기 인생을 만들어가는 걸 추구하는 건 맞아요. 근데 그렇다고 직장 생활하는 걸 폄하하거나 직장 생활이 잘못됐다고 얘기하는 건 절대 아니에요. 직장이 있어야 세상이 돌아가고요. 그래야 자기도 먹고 살고요. 그리고 누군가는 직장 생활이 맞고 누군가는 절대 안 맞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무턱대고 직장에 취업하는 걸 뭐 계획이 없다, 생각이 없다라고 얘기하는 건 말도 안 되는 거겠죠. 즉 대학교 때 충분히 놀아보면은 내가 취업을 하는 게 맞는지, 내 사업을 하는 게 맞는지, 아니면 그냥 해외 유학 가는 게 맞는지 어느 정도 결론은 나온단 말이에요. 다만 유난히 머리가 늦게 트이는 친구들도 있죠. 그래도 대학을 가야 그걸 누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첫 번째 이유는 뭐냐면요, 놀아야 되니까. 여러분, 대학 가야 놀 수가 있잖아요. 대학 가야. 뭐 등록금이 들어갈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요건이 있지만 여러분 대학을 안 간다고 쳐보세요. 그럼 뭐 하시겠어요? 거의 아르바이트를 하거나 어, 유학을 가거나 아니면 뭐 방황을 하거나 바로 일을 하겠죠. 놀 수가 없어요. 대한민국은 대학생이 되어서야 비로소 자유를 누리면서 놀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그 놀이를 통해서 내가 누군지를 발견할 수가 있고 한 번 더 차츰 성장하는 과정을 거칠 수가 있다고 전 믿어요. 사람마다 좀 차이는 있겠죠. 두 번째 이유는 뭐냐? 여러분, 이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이 직장 생활을 하던 자기 사업을 하던 뭘 하던 투자를 하던 결국 돈은 어디서 오죠? 네, 돈은 사람부터, 사람으로부터 오거든요. 그럼 여러분 그 사람을 배워야겠죠? 맞지 않나요? 사람을 배워야 돼요. 사람 중에서도 뭐 파트너가 되거나 소비자가 될 수 있는 성인, 비즈니스를 같이 할 수 있는 사람들을 배워야겠잖아요. 그러면 어디서 배워요? 중고등학교? 아니죠. 친구들이잖아요, 그냥.
대학교에 가면은 여러 사람을 만나게 돼요. 뭐 교수님, 학교 친구들, 아르바이트 하다 보면 거기 사장님들도 만나고 봉사활동도 하고요. 해외 유학 간 외국인도 만나보고요. 어떻게 되죠? 사람에 대한 눈이 좀 트이죠. 그거예요. 여러분 나중에 사업을 하더라도 사람들의 문화나 기본적인 어떤 양식은 갖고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그래서 저는 대학에 가서 사람을 많이 만나봐야 이 사람이 나중에 돈을 벌 때 뭔가 좀 유두리 있게 오래오래 벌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게 아니면 어디서 만나죠? 여러분 대학을 안 가면 거의 취업을 하거나 바로 일을 하잖아요. 그렇게 만나는 사람들도 좋은데 좀 다르죠. 일을 하면서 만난 사람은 한국은 특히 상하관계가 좀 있잖아요. 계약관계 갑을이 있다고 하니까 처음부터 뭔가 제대로 못 배울 수가 있는데 일단 대학교에 들어가면은 장점이 있어요. 뭐냐면 일단 대학교 친구들이나 동료들이랑은 대등하죠. 차별이 없어요. 차등이 없는데, 그러니까 사회생활을 배울 수가 있는데 안타깝게도 자기 대학교 네임 밸류에 따라서 뭔가 열등의식이나 우월의식을 느끼게 되실 가능성이 높아요. 열등의식을 느꼈다면 뭔가 다른 걸로 커버하려고 노력하면 될 것이고, 어떤 우월감을 느꼈다면 그걸 유지하기 위해서 뭔가 노력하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차별성과 평등함을 동시에 느낄 수 있는 곳이 바로 대학교예요. 자, 두 번째 이유는 간단히 얘기하면 뭐죠? 네, 사람을 배우기 위해서예요. 즉, 평범하고 평탄하고 또는 어떤 사업가로서 성장하는 데 있어서 꼭 필요한 대인관계, 사람에 대해서 배우는데 대학만한 곳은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두 번째로 사람에 대해서 배우기 위해서는 대학에 가야 한다는 거예요. 세 번째, 마지막 대학교를 가야 되는 세 번째 이유는, 이거는 뭐 누가 뭐라 해도 저는 의견이 안 바뀌어요. 여긴 한국이니까요. 여러분 생각해 보셨어요? 저 한창 취업할 때, 지금은 없어졌을 거예요. 음, 거기 원서에 뭐가 있었냐면요. 대, 부모님 출신 대학을 쓰는 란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한국 사회는 특이하게 대학이 평생 따라다니거든요. 그러니까 나는 신경 안 쓰는데 라고 생각하시지만 좀 얄미운 얘기로 좀 대학 좋은 데 나오신 분들은 은연중에 계속 얘기를 하세요. 자기 어느 대학 나왔다고. 회사 들어갈 때 필요하죠. 그리고 나중에 뭐 모임 있을 때도 근로 모임이 주로 가고요. 그리고 뭐 나중에 자녀분들한테까지도 어느 대학 나왔는지 얘기를 하실 거잖아요. 무슨 말이냐면 여기, 여기는 한국 사회니까 대학 간판이 필요해요. 그러니까 고졸보다는 대졸이 대접받는 사회거든요. 제가 예전에 마지막 직장에서 일할 때 아르바이트생을 갖다 써도요. 그 아르바이트 한 시간 비용을 측정할 때 학력이 들어갔어요. 고졸이랑 전문대졸이랑 대졸이랑 다르게 줬었거든요. 뭐 아닌 것도 있겠지만 거기는 최저임금보다 훨씬 많이 줬었거든요. 여러분 그건 뭐예요? 어, 되게 속물적인 얘기 맞아요. 그런데 현실을 수긍해야 돼요. 현실적으로 아, 대학생이 어, 고등학교만 나온 애들보다 잘 먹고 잘 사는구나. 대학 간판이 필요하긴 필요하구나. 이걸 알아야 돼요. 제가 좋아하는 투자를 하려고 해도 뭐가 필요하죠? 네, 일단 지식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돈이 필요해요. 여러분 그런데 이건 되게 슬픈 얘기긴 하더라고요. 명문대 학생들은 아르바이트 뭐 하죠? 과외를 해요. 많이 벌더라고요. 생각보다 많이 벌더라고요. 그런데 학력이 좋지 못하면은 과외를 구하는데 어느 정도 제한이 있으니까 주로 몸을 쓰는 일을 많이 하기 시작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차이가 나버리는 거예요. 물론 저 같은 경우도 몸 쓰는 아르바이트를 해서 돈을 모으곤 했었어요. 그런데 거기서 만족해버리면 땡인데 어, 진짜 좀 그런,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야, 이거 계속은 못하겠다. 진짜 너무 힘들다. 제가 몸을 잘 이렇게 쓰는 스타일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야, 이거 어떻게든 방법을 찾아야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아, 그때부터 느꼈던 것 같아요. 아, 쟤는 저 명문대를 다니니까 과외로 저렇게 돈을 벌고 난 이렇게 벌고 있구나. 현실을 깨우치는 거죠. 그러니까 대학은 그 자체만으로 가치가 있어요. 간판. 한국 사회는 간판이에요. 여러분 그 보시면 뭐 높은 분들이나 성공한 분들 중에 학벌 좋은 분들이 더 많잖아요. 물론 학벌이 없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그분들은 그 학벌이 없이 성공했다는 것만으로 이슈가 되는 이유가 뭐겠어요? 되게 예외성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는 한국이니까 대학 간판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정리하면 어떻게 돼요, 여러분? 첫 번째 이유, 제대로 놀기 위해서. 놀이, 인간으로서 제대로 된 놀이를 하기 위해서. 두 번째는요, 사람에 대해서 배우기 위해서. 세 번째는요, 여긴 그냥 한국이니까. 이렇게 세 가지 이유를 때문에 저는 대학은 꼭 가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여러분 생각은 어떠세요? 안 가도 될 수도 있겠죠. 근데 저는 제 생각에는 대학을 그래도 가야, 그리고 무엇보다 좀 애들이 놀았으면 좋겠어요. 요새 학생들이 신나게 놀고 배낭여행도 가보고 연애도 해보고 대학교 생활도 이거저거 해보고 공부도 해보고 뭐 사업을 할지 취업을 할지 결정도 해보고 스스로 혼자만의 힘으로요. 학비가 문제죠. 학비 문제는 좀 어떻게든 해결할 방법이 있으면 좋은데 그게 저 같은 개인이 해결할 수 있는 문제는 아닌 것 같고요. 의견은 다를 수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아, 그래도 항상 대학교 때문에 마음고생하는 학생들이랑 학부모님들 진심으로 응원하고요. 뭐 노력하면 어디든 길이 없겠습니까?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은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